안녕하세요. 이번엔 템환산 육 점 오만 일 점 오억 플러스단에 대한 설명입니다. 우선 여기서부턴 메이플에 좀 진심이 되신 분들의 영역이라고 말씀드리고요. 헥사 강화도 기존 일억 풀마다는 첼섭 공짜 조각 오백 개씩 퍼주는 걸로 주력기 구 렙만 찍어두면 되던 거에서 여기서는 주력기 한 십오 렙 정도 템환산 대비 헥사 차이를 팔천 이내로 붙여줄 필요는 있습니다. 그리고 가성비 주차 라인인 일억 풀마단에서 더 올라가는 만큼 목표 보스라인도 최소한 하드세렌 두 바퀴 솔풀각은 잴 필요가 있습니다. 하드세렌 솔풀 생각 없으면 더 올라가지 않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보조무기는 무교보조 기준으로 쌍내 다섯 줄 백오십억 풀마견적 보조를 챙겨주시는 게 좋고요. 제네무기는 쌍내의 윗잠은 명큐로 정원 먹었다 치고 에디는 화이큐를 계속 밀어넣는 중간 단계라고 가정합니다. 제 캐릭터 에디 공십이 퍼센트 돼있는 캐릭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똥블렘 역시 윗잠 유니크 이탈 두 줄이나 레전 두 줄에 에디 에픽 공육 퍼센트 정도의 기대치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이 단계에서 생각해볼 만한 장신구 베이스들입니다. 첫 번째로 이십일 퍼센트 장교불 칠흑의 별만 직접 달아 쓰는 케이스입니다. 소위 칠흑 재설정 대장장이 하면서 떨어져 나오는 유니크 세 줄 부산물들을 재활용하는 스펙대가 여기입니다. 두 번째로는 별값을 고작 샤타기 대값만 쳐주는 이십일 성 여명 보장 둘둘입니다. 인덱넛 같은 경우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 옵션이 별값 플러스 얼마 안하고 거저로 붙어있는 경우가 많아서 이십일 성 둘둘 스타포스빨로 버티는 방안입니다. 세 번째는 그냥 윗잠 세 줄 여명 보장을 집어와서 추후에 샤타포스 때 직접 이십일 성 걸어두는 걸 염두하는 세팅입니다. 카레잠 불큐 명큐가 보급화가 많이 되면서 이런 것들도 많이 내려오는 추세지요. 마지막으로 어차피 주차 쌀먹용 캐릭터라면 가외시 적더라도 보스돌이로 매속한다는 생각으로 십 성 탈벨이나 이십이 성 세속 불리한 귀걸이들도 고려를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방어구는 모상화 영역에서 이십일 성 카루타와 이벤트 직작친 노작 에테의 별을 샤타포스 때 십칠 성까지 달아줬다고 가정했을 때를 비교해보겠습니다. 또한 기존 일억 풀마당까지의 국룰 세팅인 십팔 성 아케인과 이십일 성 앱솔과의 성능 비교도 궁금하고요. 신망장 에테 노작이 이십억이 되면서 칠 흙에테르넬의 별을 어디까지 달아야 십팔 성 아케인을 따버리는지도 궁금해졌습니다. 참고사항으로 모든 아이템 메이커 시뮬레이션을 제 기존 캐릭터에 대입할 텐데 오버스펙인 아이템들이 있어서 주스탯 삼십오 퍼센트 제거된 최종됨 마이너스 삼 점 팔 퍼센트에서 스타트를 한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마이스터링은 드이밈 이벤트링을 대체해서 들어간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헥사 강화도 주력기만 십오 렙 안팎으로 강화되어 있는 템환산 대비 일만 정도 차이나는 쌀먹캐입니다. 첫 번째로 스펙 상승량이 가장 적을 것 같은 케이스인 별 똑같고 잠재 이십일 퍼센트에서 그대로 삼십 퍼센트 레전 세 줄로 잠재만 업그레이드한 경우입니다. 평균 구 퍼센트 잠재를 업그레이드 해줬고 이미 유니크 이십사 퍼센트템들인 경우는 오리탈 삼십 퍼센트로 넣어줬습니다.
일곱, 여덟 부위에 걸쳐 주스탯이 대략 육십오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였고요. 이 경우 최종댐은 약 팔 퍼센트 정도, 환산 약 이천삼백, 전투력 약 천백만 정도가 상승하였습니다. 레전 세 줄 여명 보장을 가져온다는 건 여기서 그칠 게 아니라 본인이 직접 샤타 이십일 성이나 이십이 성 둘둘까지 염두하고 있어야 됨을 인지하셔야 됩니다. 교체 비용은 보통 윗잠 레전 합쳐서 부위당 십오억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번엔 기존에 끼고 있던 템에서 별만 이십일 성들로 전부 올려줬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반지류는 드이밈 이벤링에서 이십일 성 이십일 퍼 마이링으로 교체할 거고요. 나머지 일곱 부위 도미, 대부, 가엔링, 트왈마, 파풀마, 에스텔라, 분자벨을 전부 별 세 개씩 올려준 겁니다. 최종댐 약 십일 퍼센트, 환산 약 삼천, 전투력 약 천구백만 가까이 올랐습니다. 역시 별이 깡패라는 말 틀리지 않습니다. 잠재 그대로의 별만 이십일 성 된 걸로 교체할 경우 평균 교체 비용은 부위당 평균 이십에서 이십오억 정도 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여기서 이십이 성이 깡패라고 하니 마이스터 이어링이나 오글링 혹은 십성 탈벨을 넣어보겠습니다. 먼저 마이어링은 여명 세트 방무가 깨지면서 오히려 환산이 내려갑니다. 똑같은 급의 이십이 성 오글링으로 교체하면 최종댐이 영 점 사 퍼센트, 정말 미세하게 상승하고요. 다시 귀걸이를 에스텔라로 초기화해준 뒤 십팔 성 십오 퍼 쌀먹 분자벨짜리에 이십일 성 분자벨이 아니라 십 성 이십칠 퍼 탈벨이 들어간다고 가정해보면 어떨까요? 네, 보스장신구 오 세트가 깨져도 십 성 탈벨 깡성능에 힘입어 이십일 성 분자벨 정도는 가볍게 바르는 모습입니다. 원래 십 성 탈벨이 이십이 성 분자벨과 맞먹는 성능이기에 가격대가 이십이 성보다 싸면 주차 쌀먹캐한테 줄만은 하다는 거죠. 지금까지 장신구 중간 결과입니다. 여명 보장에서 별과 잠재급만 높였을 때의 결과들이고 하드세렌 솔플각까지만 재면 이십일 성 유니크 둘둘에 십 성 탈벨까진 고려할 만하다는 결론을 볼 수 있어요. 대망의 흑칠흑 차례입니다. 먼저 이십일 성 여명들과 십칠 성 이십일 퍼의 세트 효과 떡칠된 흑칠흑들 간의 일 대일 비교를 위해 루컨마 마기산 커포링 고급 몽벨 다섯 부위로 우선 비교합니다. 거공은 알다시피 이벤링과 비교되는 거라 그냥 끼기만 하면 스펙업인 대체 불가템이니까 좀 이따 논합니다. 칠흑템들은 십칠 성 이십일 퍼의 추업은 영환불 천계급 대충 백사십, 백오십 급, 푸악공작 에디두줄 베이스고요. 슬쩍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공 없는 이칠흑만 끼면 바로 스펙다운이고요. 십 성 낀 탈벨 사칠흑이 제일 최종댐이 높고 빠꾸 없이 오칠흑으로 가버리면 이십일 성 여명보장과 환산면에선 그냥 똑같습니다.
칠흑 빌드업을 짜는데 거공이 빠지면 김밥에 밥이 없는 격이라 말 그대로 거공까지 추가를 해주셔야 좀 유의미하게 최종댐 증가를 느끼실 수 있어요. 마도서까지 추가해 홀수 번째 칠흑 셋업을 챙길 때마다 팍팍 올라가죠. 이백팔십삼 렙 캐릭터라 이 레벨 추가해주면 노멀 칼로스도 보이기 시작하네요. 방어구를 만져주기 전인데도 말이죠. 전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노칼솔플 최소컷을 위해서라면 브라는 껴줄만하죠. 진짜로 브라 껴주게 되면 하드세렌은 안정권에 들면서 노칼솔플 최소컷이 정말 보입니다. 참고로 교체된 하트는 윗잠 십팔 퍼센트의 매지컬 공구십칠이 오른 페어리 하트였고요. 그러니까 페어리 하트에는 유니크 십오 퍼센트의 하트 주문서 공구십 짝에 막타 매지컬 한두 장 정도만 먹인 수준으로만 쓰라는 겁니다. 조금만 더 스펙 눈높이 높여놔도 흐지부지 돼버리는 템이니 운영진이 공짜로 던져주는 겁니다. 장신구 최종 결론입니다. 그냥 하드세렌 솔플각의 칠흑도 계속 세트 추가해줄 생각 없으면 그냥 이십일 성 여명보장 알받기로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칠흑 빌드업을 굳이 따고 싶으시면 세트 효과가 최소 다섯 개 이상은 받아야 의미가 생기므로 처음부터 거공을 착용할 각을 재면서 올라갈 생각을 하세요. 넓게 보면 개인 취향의 영역이라고 정의 내릴 수 있겠어요. 자, 여기서 제가 의문이 드는 부분인데 앞서 봤듯이 인트덱스 럭의 경우는 노작 대비 장교불 이십일 퍼센트를 육, 칠억 정도만 덧붙이면 적정가로 구할 수 있어요. 저도 재설정 대장장이 할 때 인덱럭 이십일 퍼센트들은 더럽게 안 팔려서 그냥 덱스 이십일 퍼센트 위에다가 레전드업을 덮어씌우기도 했으니까요. 근데 힘퍼는 바가지가 매우 심합니다. 특히 이번에 흑칠흑 세팅하려는 랜들이 정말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깡으로 유잠, 애잠 붙이고 장명큐 십오 퍼센트짜리로 칠흑을 써도 될까가 의문입니다. 사실 흑칠흑이건 흑테르넬이건 베스트 전략은 그냥 본계정과 부계정 한두 개를 활용해 반년 두세 계정에 걸쳐서 카레잠과 브라이큐를 캐주면서 레전드 등급에서 천천히 원하는 옵션 만들어서 가져오는 겁니다. 무슨 이탈 삼십삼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뽑으라는 것도 아니고 레우 네줄급은 시간만 지나면 누구나 딸 수 있는 거고 칠흑은 아무 스탯 삼십 퍼센트 저격하고 타스탯 판매 후 힘퍼 돈 덧붙여서 사오는 식으로 굴릴 수 있거든요. 이걸 일 년에 두 번 하면 칠흑과 에테 각각 서너 부위 정도는 자급자족이 되겠지요. 잠재가 흑칠흑 흙에테 레우 네다섯 줄급으로 든든하게 갖춰지면 여기서 십칠 성 둘둘시 칠만, 십팔 성 둘둘시 팔만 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번 영상의 타겟은 육 점 오만, 그니까 꼭 레전까진 필요 없고 유니크 두세 줄에 십칠 성 세트 옵션 빨로 하드세렌까지 날먹하는 스펙대입니다. 그러니 사실 유니크 십오 퍼센트로 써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만 이후에 빌드업이 막힌다는 걸 인지하셔야 됩니다. 써둔 거 한번 읽어보시고요. 딱 하드세렌 최소컷 십칠 성 흑칠흑까지는 본계정 하나만으로 퉁치는 유잠, 애잠, 장명큐 십오 퍼센트 저격 하세요. 그러나 그 이상의 무리한 돈칠은 절대 하지 마세요. 위에 써둔 대로 난 돈도 많고 회수도 안 따지는 자칭 갑부 부잔데 하시는 분들은 장교불에다가 재설정 대장장이를 통해 원하는 옵션을 찾아가세요. 저도 유챔베럭한테 줄 장교불 흑칠흑들, 힘퍼 세 줄들 전부 재설정 대장장이로 찾고 다른 스탯 삼십 퍼센트나 삼십삼 퍼센트 뜨면 갖다 팔고 이런 식으로 차익 메꾸고 그랬습니다. 전체적으로도 힘퍼 깡으로 사먹는 것보단 이득 봤었습니다. 요즘은 칠흑 드메템도 종종 팔리긴 하거든요. 기나긴 장신구 얘기를 지나고 방어구를 살펴볼게요. 우선 십육 성까지는 파괴 걱정 없이 원풀원, 삼십 퍼센트 할인, 십오, 십육, 백 퍼센트 이벤트로 단계적으로 올릴 수가 있고 샤타포슨할 때 십칠 성 도전을 해서 세 부위 달아줬다 쳐볼게요. 십육 성 삼 에테에서 별 한 개씩 달아주면 환산이 약 사백오십 정도가 올라가네요. 이제 십육 성 에테에서 이십일 성 카루타 대충 이십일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급 옵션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뚝배기는 일단은 편의를 위해 레전드줄 스테퍼라고 두죠. 어차피 이 스펙 유저가 사 초 뚝 쓸 일은 없을 거니까. 수치상으로 보면 십칠 성 모상아 에테 둘둘이나 이십일 성 이십일 퍼센트급 카루타 둘둘이나 큰 차이는 없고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카루타는 별과 잠재까지 된 걸 그냥 사먹는 것이 맞고 불큐와의 큐를 넣고 싶으면 처음부터 에테르넬에 하는 게 현명하다는 것이죠. 이, 삼 초 쿨감 옵션이 꼭 필요해서 뚝배기 쌍내가 필요하면 처음부터 흙테르넬 빌드업을 하시라는 거예요. 불큐짬통으로 넣다가 혹시나 에테에 육 초 뜨면 몇천억짜린데 같은 운빨이 카루타에 가면 오백억도 못 받습니다. 이십일 성 앱솔과 십팔 성 아케인과의 비교는 어떨까요? 사실 앱솔은 이십일 성 매물이 많지는 않고 보통 이십이 성에 이십칠 퍼센트 그니까 칠, 팔만 올라갈 때 채용하는 게 정석인 픽입니다. 앞서 보셨듯이 흑칠흑 세 돈만 챙겨도 전투력 일 점 오억이 넉넉히 채워지는 걸 확인하셨을 겁니다. 세간의 평으로 십팔 아케인이 이십 점 오 성 앱솔이라고 했는데 확실히 이십일 성 이상 올라오면 별이 깡패라는 말에 걸맞게 최종됨 차이가 좀 나긴 하네요. 그래도 이것 때문에 이십일 성 앱솔을 굳이 채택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 유니크 에픽다리 칠을 게테와 십팔 아케인 비교입니다. 기존 캐릭터의 아케인 위아래 옵션과 똑같은 클래스로 적용했고요. 추업은 공짜 카검 환불 박다 보면 나올 법한 에테르넬 평균 백육십에서 백칠십 급입니다. 작도 십오 퍼센트작 삼십 퍼센트작 적당히 섞여있다고 칩시다. 요즘은 대부분 놀긍떡작 평균 공삼 정도 붙이는 느낌으로 굴리니까요. 견장은 노작이 좀 싸니까 십육 성 다뤄줬다고 쳤을 때 칠을 게테에서의 방무 추가 옵션 덕분에 십팔 성 아케인 간의 성능차는 크게 나지 않으나 별 개수에서의 기본적인 차이는 있기 때문에 투력이 낮아 보이는 현상이 목격되네요. 여기서 알 수 있는 점은 메이플 템값들이 참 과학적인 게 아케인과 에테 둘 다 잠재는 이벤트로 공짜 날먹했다 치면 별 십팔 성 다는데 십오억에서 이십억 정도 소모가 되고 신망장 에테는 노작에만 이십억이 들어가는데 들인 돈만큼 둘이 성능차는 크게 나지 않아요. 신망장 에테 노작이 이십억 선 붕괴가 되면 무조건 흙에테 둘둘인데 이십오 년 팔월 기준으로는 황금 밸런스를 유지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십이 성으로 날먹하려는 건 너무 도둑놈심 보니까 에테 견장은 샤타 때 십칠 성까지만 달아주고 나머지 신망장 에테는 십칠 성 가다 터지는 역겨운 변수 차단을 위해 확정 십육 성까지만 달아준다고 쳐볼까요? 물론 에테 확정 십육 성까지 평균 십일, 이억 정도 빨리는 건 감안하셔야 됩니다.
에테노작갑 드린 거에 별 십육 성 십칠 성 달아주는 추가 비용까지 곁들여준다면 보시다시피 이십일 성 카루타 앱솔 둘둘을 이겨버리는 칠흑에테 세팅이 완성됩니다. 잠재는 이벤트로 날먹한다는 가정입니다. 신망장 에테 십육 성만 돼도 이기는데 얘네들마저 샤타포스 때 십칠 성만 올려준다고 해도 그 차이는 더 벌어질 것이고요. 최종 결론입니다. 장신구 쪽은 개인 취향의 영역으로서 이십일 성 여명보장 알박기를 하던지 레전 세 줄 여명보장 사와서 추후 샤타 이십일 성 이상 도전을 하던지 처음부터 유니크 흑칠흑 세팅을 하던지 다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이십일 성 여명보장이라던지 십칠 성 유니크 딸이 칠흑이라는 것 자체가 딱 칠만 턱걸이 이상으론 올라가기 힘든 주차용 세팅이라는 걸 인지하셔야 됩니다. 방어구는 당장은 육 개월 동안 도전자 세트로 버티면서 계정 한 개만 하든 두세 개를 같이 굴리든 도전자 세트 죽기 전까지 목표에 맞는 방어구 세팅을 미리미리 갖춘다고 생각하세요. 일럭풀마다는 첼섭 명큐로도 첼섭에서 아케인 방어구 옵션 저격을 쉽게 할 수 있으니까 별값만 지불해서 칠천 풀마단 검미솔 딱이면 십칠 아케인, 검미솔 너프 먹고 노세이칼 검솔까진 해야 되겠다 싶으면 십팔 아케인 달아 쓰시면 되고 처음부터 하드세렌솔 풀 이상 보시면 미리 본섭에서 칠흑에테 세팅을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테만 육 점 오만 일 점 오 플러스 단에선 모자장갑 빼면 전부 유니크 두 줄로도 충당 가능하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별은 해당 아이템의 잠재 value를 봤을 때 샤타포스 때 별기대값의 일 점 오 배를 써도 옥션에 제값 받을만 할 때나 누르시는 겁니다. 십팔 성도 성공 확률 십오 퍼센트로서 편차가 너무 심해졌기에 애매한 잠재는 십팔 try도 말리는 이유입니다. 접게 되어 처분할 때 보면 후회의 순간으로 다가올 확률이 높아요. 진짜 마지막으로 하드세렌솔풀 주차를 할 때 무보엠 짱짱하게 해둔 스펙다운 캐릭터가 이십이 성 드메주스테템 둘둘로 제획보스 동시에 쌀캐기를 노리는 세팅도 있을 건데 그냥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